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니 원래 듀오 할 때 노래 잘 안 켜요. 뭐 유튜브 각이야.
포우각이다 포우. 해야죠.
<laughs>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잠수다. 자르반 잠수다.
저 새끼 저 새끼.
잠수다. 내꺼. <laughs>
<laughs> 저 새끼.
도망가 도망가.
저 새끼. 저 새끼.
<laughs> 저런 애들 먹고 튀는 게 재밌다고. <laughs>
먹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개꿀이었다 인베. 성공이었죠?
나쁘지 않았어요.
난 산을 이겨냈죠.
바로 롱투도 나왔고요. 초반에 도와줘야겠다 우리 팀 좀. 초반에 이게 핑와 있을 때 진짜 제일 좋은 와드 위치가 여기에요. 여기. 여기다가 박아주면은 정글 동선이 확 보여가지고
아, 도벽이질이야. 짜증나는데. Q 한 대 맞으면 우,
이쪽이야.
어, Q 던지러 온다.
그냥 기분이 나쁘잖아.
기분도 나쁘고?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아, 일단은 도벽 채우려고 Q 맞추러 온다는 게 너무 괘씸해가지고 화가 나요, 화가.
가!
끝났다.
오케이, 글리스. 글리스.
그 정도는 해줘야죠. 우, 우, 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다.
I kill one. I killed one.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What? 자르반 어신 없지만 뭐 갱당한 걸로 알게요. 아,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밥 먹어. 센스 없는 녀석.
<laughs> 헤카림 나한테 평타 안 치는데?
이쪽이야.
아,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헤카림 방금 미니언 믿었음. <laughs>
야, 개족같다, 씨발.
글리제 버스 타?
린브야, 린브야,
알았지?
하,
린브야?
글리제 버스 타라고.
안 들리냐고.
아, 형 방송 중이죠.
쉽죠.
하요.
아, 그래? 고생해.
넵. 아, 야, 우리 둘만의 secret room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진정한 결국
이 정도면? 당장 만들게.
아, 요 정도면 뭐.
우리 둘이 secret room 빨리 만들어봐.
나라카이 형처럼 침대 파트너 하나?
<laughs> 누구랑 듀오냐고요? 제 강아지요. My dog. My puppy.
커피?
전진하라. 경기를 늦추지 마라.
따라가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minion이 너무 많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굳건히 서리라.
갈고리 걔 아니에요. 걔랑 듀오한 거 유튜브에 올라왔더니 사람들이 존나 싫어하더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듀오하지 말라고 막 극혐을 하더라고.
진정한 의지는 절대 포기하지 않아.
아니 이게 뭐야?
어, 듀오 안 하려고요. <laughs> 유튜브에 올리니까 막 그냥 개거품 개세게 물고 막 존나 싫어해가지고 안, 듀오 안 하려고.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Bye!
어, 나쁘지 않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싫어하니까 유튜브에는 안 올려야지. 듀오를 하더라도.
아, 도벽 진짜 정신병 걸리겠네. 아, 씨. 이거 Q 던져. 가려봐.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어? Bottom 차이?
I'm dead, I'm dead!
Bottom 차이?
가엔나 키리비.
mid 차이죠, 이거.
Bottom 차이 싫어?
mid, mid 차이죠. 저 용 안 보시나? bottom에?
<laughs>
음, 다 잡을 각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즈리얼이 저게 어그로 안 끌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Bottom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Bottom good. Bottom you good.
mid, mid 차이. mid 차이.
아니야, bottom you good.
하...
그거 잡지 않아요, 그거?
이렇게?
뭐, 나쁘지 않네.
아니, 미안한데 너가 말 안 해도 나 이미 알고 있는데.
아,
형한테 훈수 좀 두지 말아줄래? 형이 너보다 이렐리아 한 이천 배 잘하니까?
이쪽이야.
저도 이렐리아 할 줄 아는데.
알았어, 몰랐어. 형이 너보다 이천 배 잘한다고, 이렐리아.
나도 이렐리아 할 줄 아는데. 근데 리신이 씨에스가 좀 많이 먹었네.
정밀하게.
쟤 정글 많이 돌았잖아.
정글만 돌았어야지.
음. 아니, 원래 랭가이도 저한테 진, 지는데 그때 정글이 초반에 박았잖아.
놓치지 마라.
아, 아, 또 왔어.
바이 바이 글리스.
평화가 함께하시.
나였으면 무빙으로 다 피했죠? 아, 아니 글리즈 뭐해?
흔들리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스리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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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굳건히 서리.
잘 좀 하자. 형 오케이 일 대 영어신데 영 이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자르반이 또, 아,
전진하라.
타릭 새끼 한 번도 안 해놓고 조이했으면 팔 분 전에 이겼는데 이러는데요?
<laughs> 저희 어차피 상대방이 밴했잖아. 네, 같이 하는 게 베인이에요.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이쪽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밀하게. 진정한 의지는 절대 포기하지.
왜 이렇게 맵을 못 보겠지? 러스트 하다 와서 그런가?
방금 타워 대신 맞아주는 센스가 그냥 어, 오져버렸고.
아, 뭐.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야야, 솔 미아야, 솔 미아.
네. 이번에 가자미 뒤지게 하고 있거든요 지금. 맵 보려고.
음. 눈 옆에 달렸어?
네. 한쪽 눈은 한쪽 눈은 씨에스에, 한쪽 눈은 맵에.
굳건히 서리라.
아, 십이 번 거 짜증나. 오! 오!
인도할 것이다.
헤카림 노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피즈 공 너무한 거 아닌가? 이게 뭐야? 뭐야 이거?
헤카림 노궁이다?
근데 이거 뭐 할 줄.
아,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그러니까.
타지 말걸.
난 흔들리지 않는다.
리신 죽었다.
아, 이거 깨자, 이거 깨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Hello?
깰 수 있나 이거?
아, 타퍼블, 아, 이거 봐. 칠십오 남았는데.
집중하세요.
이 새끼, 뭐, 뭐라는데?
가에
잠깐만. 도와줄래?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벽궁!
Help me, dude.
마나! 제가 있는 마나 있는 마나 다 썼다고요.
Help me! Help me! Help me! 아! 오!
오! <laughs>
오! 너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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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No! 안돼 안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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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laughs>
인도할
부르기도 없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이렐리아 존나 빡치네.
굿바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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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프리아
어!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오!
흔들리지
오. 헷갈림 계약해.
너 여기서 뭐해?
이쪽이야.
너 나가. 방송 중이니까 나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나가라고, 캥거루.
조용히 I'm playing.
제압되었습니다.
왜 나가야 되는데? 싫어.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쪼개지마, 족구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구냐면 제 옛날에 러스트 같이 했던 노예 한 명이에요, 노예.
<laughs>
너 왜 말 그따구로 해?
돌아설 순 없다.
너 왜 말 그따구로 하냐고. 내가 여기서 뭐해? 빨리 와.
너 노예잖아, 허연주.
뭐해?
뒤진다, 진짜.
<laughs>
뭐하냐고 병신들아. 뭐하냐고 병신들아.
어.
아서 퍼블?
그러네.
아, 글리즈 뒤질래? 너 롤해?
네.
어? 새
나랑 듀오 중이야.
롤, 롤 너무 재밌는 거 아닙니까? 롤 너무 재밌어요 이거.
저 새끼 갑자기 아무 말 없이 롤하면서 사람
뒤질라고.
드락사르 꿀템, 드락사르 베인. <laughs> 드락사르 베인.
야, 로, 로켓 박히는데 우리 집 아니냐, 허윤주?
아, 몰라, 우리 집 아니야. 우리 집 아니야.
그래.
아.
방송 중이니까 나가라고, 족구로. 어? 안 나가?
그러면 글리제 내놔. 글리제 지금 우리 밴딧 가야 되는데 왜 네가 데려가?
싫어. 글리즈가 왔다니까?
미쳤어?
블레이즈 미쳤어? 블레이즈 미쳤냐고?
글리제 우리 뒤통수 뒤지게 갔다니까 지금?
블레이즈, 블레이즈 이 새끼 정신 나갔네?
뭐?
롤, 롤 한 판만, 롤 한 판만 하게 해주세요.
그냥 말없이
드락사르 베인.
아, 러스타로 꺼지라고, 너네 둘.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락사르 베인 해보고 싶으면 드라 <laughs> 병 걸리게 해주네.
아, 러, 러스타로 가라니까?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피즈 나쁜 놈. 씨에스 다 처먹네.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여자 누구냐고요? 러스트 노예, 러스트 노예. 러스트에서 자원 캐는 노예였어요.
아이오니아는 침략되지 않을 것이다.
서열, 서열 꼴등?
어, 서열 꼴찌.
서열 꼴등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너가 이제, 너가 이 등, 내가 일 등.
제가, 제가 일 등이고요. 린브 형이 이 등? 그리고, 어, 또, 삼 등이 누구더라? 뭐야?
삼 등 두 형.
아, 두영, 오케이. 근데, 막상 보면 두영이 일 등 아니에요?
형 일 등이지?
제압되었습니다. 전장
잘 못 들었나?
어? 아.
난 흔들리지 않는다.
동지감 느꼈다고?
처치했습니다.
님들, 님들도 어떤 게임이든 삼천 시간 넘게 하면은 친구 두 명을 사귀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삼천 시간 동안 친구, 친구.
왜? 친구 두 명은 사귀니까 너무 낙담하지 마세요. 저처럼 러스트 같은 거, 그런 게임에 삼천사백 시간 투자하면은 친구 두 명은 생깁니다.
<laughs>
아시겠죠?
여기서 끝나지.
그러니까 너무 막 인싸 취급하지 말아주세요. 저 삼천 시간 동안 친구 별로 없으니까. 알겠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희가 그냥, 저희가 뭐, 좀 콧대가 높아가지고, 친구가 안 사귀는 거 아닌가 싶네요.
그거, 그, 그건 그렇지 뭐. 우리한테 다가와도 우리가 밀쳐내고 그랬으니까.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정의 팀원 아니었나 싶어요. 저희 정도면은 거의 러스트 세계에서는, 러스트 세카이에서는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갱스터였어, 갱스터.
네, 갱스터였죠.
더블 킬.
경계를 늦추지 마라.
제압되었습니다.
아, 자르반 잡자. 뭐해.
형이 이렐리아 잡으면 이렇게 돼, 글리제. 알았지?
근데 자르반.
정밀하게.
자르반 여기.
전판 이거보다, 이거보다 더 심하게 팼는데 졌다니까? 하이머딩 거? 전전판에? <laughs> 야, 영킬 십이 데스 만들어 졌다고.
좀 봐.
사 렙 차이였는데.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집중하세요.
어? 자르반 미야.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뭐야. 아, 한 방 안 뜨네?
흔들리지
한 방에 안 뜨네? 떴으면 잡았는데.
인도할 것이다.
아, 나 죽었다! 아! 아! 자르반 있어. 아.
가엔나 키리비.
너 뭐해? 아, 너, 너 뭐하냐고, 거기서.
저 정글인데요? 정글베인.
와, 원딜 차이 개쩌네, 진짜, 그냥. 개 못해, 너.
어, 김호준수 온다, 김호준수 온다.
<laughs> 아, 진짜 너 뭐해? 야, 너 뭐하냐고. 너 벌레야. 다 죽여야지, 다 죽여야지, 다 죽여야지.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잘한 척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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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 뭐하지? 아니, 너 뭐하냐고. <laughs> 아니, 뭐하냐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너, 그,
힘들었다.
강한 의지 절대
<laughs> 너, 너, 너 칼찌하면서 숨 참았어?
나의 여행. 와타시의 여행.
너 숨 참았냐고, 어?
네? 네, 제가 숨 못 쉬어가지고 저, 네, 숨 좀 쉰다고.
<laughs> 숨 쉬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이쪽이야.
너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한번 봐줄게.
왜요?
<laughs> 일부러 살려준 거지?
당연하죠.
착한 원딜이에요 니까 말라고.
방생, 방생 모르시나, 방생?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덜 자란 물고기는 방생해야지. 얘네는 진짜 그냥 뒤지게 싸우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그냥 안 싸우는 시간이 없어. 얘네.
쟤네 입장에서는 안 싸우면 안 돼.
그렇겠죠.
우리 입장에서는 싸워도 되고 안 싸워도 되는데
저들을 베어 넘겨라.
안 싸워주면 이기지.
여기다 먹자.
나 형 지금 십사 렙이거든?
굳건히 서리.
다 패 죽일 수 있어. 나만 믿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 인도할
와! 아, 개 아깝네. 야, 전멸 있었으면 다 죽였는데, 진짜로.
너 십사렙, 너 십사렙.
여기가 다이아 사? 돈 좀만 더 모으면 스테락인데.
너네 bottom 안 오면은, 너네 bottom 안 오면은,
함께하시길.
너네 아우렐리언 솔 왔네.
이쪽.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네 bottom 안 오면 큰일 나.
아, 잠깐만, 스테락 사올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테락 사와야지. 아, 좀 깼었네.
난 흔들리지 않는다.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나한테 빨리 관심을 줘. 빨리. 왔다 왔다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늦추지 마라.
너 관종이야?
네. 아, 방금 관정지정.
<laughs>
<laughs>
야야, 바론 가지.
오케이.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나 없어도 되겠는데.
너 근데 우리 팀에서 너 나가도 이길걸?
<laughs> 아, 제가 그만큼 존재감이 없나?
<laughs> 어, 너 나가도 돼. 너 킬관이 일곱 개잖아. 나가 그냥.
<laughs>
<laughs> 잘 못 들었나? <laughs> 나가도 이긴다니까?
사람 취급을 안 해지. <laughs>
평화가 함께하시길.
타릭 스턴 없었나?
전쟁.
너 그냥 정글만 돌아. 필요 없으니까.
그런 취급받으면.
베인 드락사르 간 거 잘. 저거 궁구르기 한 다음에 Q 하면, 아니 그냥 평타 치면 터지던데.
집사 평화가 함께.
야, 다 잡아야지. 뭐해?
아, 뭐야!
와, 너 진짜 뭐해? 궁.
어!
아. 와, 너 족벌레야 너. 어? 너, 너 벌레라고 글리제.
아, 궁쓸 필요가 있나?
궁 썼으면 두 명 잡았잖아.
저는 제가 위험할 때만, 생명의 위협을 느꼈을 때만, 네? 아, 씨에스 맛있겠다.
아, 다 얻겠다. 너 뭐하냐니까?
음, Delicious 씨에스.
<laughs>
대박.
제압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매드무비 하나를
너 나가 그냥.
기다려봐요. 매드무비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너 보였어 미니언에?
어,
안 보였었네.
오, 천재인데.
매, 매두.
평화가 함께하시길.
형 왔어, 형 왔어. 쫄지마.
라스리안 온
살려줘, 살려줘!
흔들리지 마라.
Hello. 봤어? 이거 내, 매, 내, 내 거 아니야 이거 매드무비? 내 거인 거 같은데?
<laughs> 베인이 포인데, 베인이 포인데.
내, 내 거 아니야?
어, 포각이다, 포.
<laughs> 아, 불 좀 켜고 와야겠다.
지지.
또들, 너 좀 못한다?
저요?
응.
나 잘하는데. 잘하네.
아니, 너 근데 좀 생각보다 좀 못해. 주제 파악 좀, 너 나보다 두 배 못해. 알았어?